자, 먹방 타임!
자, 드디어 돌아왔습니다. 꿀맛!
자, 계란부터 먹어볼까요? 음.
계란은 어디서 났나요?
아니, 외할머니한테.
외할머니 출처입니까?
야, 음, 굿잡!
굿잡?
야,
아, 요즘에 영어를 좀 배우더니 굿잡이 나왔습니다.
짱.
더 맛 표현을 해줄 순 없나요?
음, 한마디로 하늘 끝까지 맛있다는 뜻.
하는 끝까지 맛있다라는
아, 하늘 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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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주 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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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.
이십 자를 완등하고 기분 좋은 아차산 청솔모의 꿀맛타임입니다.
자, 자, 산행남.
자, 청계산 직진녀에게도 전합니다.
산행남이
한번 보여주시죠.
맛있는, 맛있는 계란탕!
먹방 맛 표현.
음, 맛있습니다.
맛보여. 응, 맨날 맛있다고 하죠.
<laughs> 맨날 맛있다고 한대요.
그리고 또 산행남은 한 입 먹어야죠, 계란. 자.
음,
오이, 이 맛은 어떻습니까?
꿀맛입니다.
진짜 그러니까!
음, 꿀보다 더 맛있습니다.
오랜만에 청계산 직진녀가 유부초밥을 준비했죠.
음. 그리고 라면도! 음. 음.
오랜만에 먹는 꿀맛 어떤가요? 산 정상에서.
우주 남아 하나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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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까지. 엄마 내가 또 했더라.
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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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자, 라면 타임!
음, 야, 얘 거가 오히려 더 안 익었어.
신라면 먹어볼까요?
아, 안 익었다니까 라면을 바꿉니다.
신라면이 더 덜 익었어. 음, 신라면이 더 잘 익었어?
이거.
몇 개 더 안 뜨거웠나?
아, 한 입, 마지막 한 입. 아!
요즘 부쩍 식욕이 올라왔죠.
안 됩니다.
음.
엄청 클 겁니다.
살찌면 안 됩니다.
자, 다음은 유부초밥 먹방을 보여주시죠.
네.
유부초밥은 어떻게 먹어야 진짜 맛있나요?
음, 바로 한 입에 악 먹으면 제맛이죠.
아, 바로 한 입만이군요.
한 입만!
유라, 네가 잘 안 막아놨나 봐. 그니까 잘 안 익었지. 엄마가 이렇게 딱 막아놔가지고.
자, 달걀 먹었으니 물을 좀 공급을 하겠습니다.
음, 자기 먹겠습니다.
아, 벌리십시오.
<laughs> 자기 물을 먹는다.
물 들어간다.
물, 물 공격이 싫은 거지.
응, 엄마 먹겠어.
네 가방에 있어.
자, 우선은 요구르트만 먹기 전에 라면.
아이고, 매워, 유라.
응?
못 먹어, 뭐.
그러면 이거 한 입 먹어볼까요? 한 입 먹어볼까요?
음.
한 입만!
음, 꿀! 진짜 꿀 같습니다. 음.
먹어봐. 음,
자, 드디어 라면이 나왔습니다.
이번엔 신라면 먹, 먹어볼까요?
유리는 맵다니까? 유리 이거 먹어.
그래도 한 입만.
응,
음, <laughs> 또 한 입만. 자, 신라면, 신라면 한 입만.
자, 때려 넣었습니다. 아주 때려, 때려 넣었습니다.
음, 역시 짱입니다. 산행남도 이저가
유리도 먹어. 안 씻었어.
아, 맛있습니다. 자, 이제 또 진라면 타임! 진라면 타임 한 입 더 먹어볼까요?
유리 뜯어.
음, 음, 꿀맛이죠?
꿀맛입니까?
역시 맛있습니다. 산행남도 한번 드셔볼까요?
아, 알겠습니다.
자, 지금 산행남의 맛은 어떨지?
어, 진짜 당신 더러웠다, 너. 다시 닦아.
오, 산행남의 한 입! 응? <laughs> 자, 산행남, 산행남의 맛은 무엇일까요?
자기 라면 먹으니까 나 쳐다보는 것 봐.
우와, 맛있습니다. 무슨 맛인가? 어떤 맛일까? <laughs>
아빠 얼굴을 찍어야지.
아빠 얼굴도 찍었잖아.
아, 또 산행남 라면을 또 뺏어 먹는군요.
신라면 더 먹긴 하겠네. 노래 어쩜?
자, 혼자 다 먹을 수 있습니까?
예스.
아, 달라진 모습. 자, 그럼 저도 이제 먹겠습니다.
천천히.
잘 먹겠습니다.
반듯하게 앉아요.
다음번 이십일 자 먹방에서 만나요.
안녕!